안녕 여러분, 옥개입니다. 이게 무슨 박스냐 함은 여러분 내가 엠씨엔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내 소속사인 콜랩코리아의 크리에이터들에게 뭐를 키트를 신청하면 제품을 제공해주고 그것에 대한 영상을 제작하는 이렇게 메일이 왔더라고요. 공짜? 그래서 오늘 제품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무슨 영상을 찍으면 좋을까 하다가 최근에 타오바오 영상 되게 반응이 좋았잖아요. 언박싱 리액션? 화장품들이라서 지금 언박싱 플러스 이제 간단하게 이걸로 메이크업하는 영상까지 만들어볼까 합니다. 아, 올해부터 시작된 거래. 제대로 안 읽어서 공짜라는 말에 설레, <laughs> 설레가지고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을 테스트해보고 제품을 활용하여 재미있는 컨텐츠를 제작하실 수 있도록 준비한 혜택입니다. 열어볼까요? 되게 묵직해. 뭘까? 콜랩 열일해 아주 좋아. 종이가 하나 들어있네요. 어, 생기가득 이천십구. 이월? 이월이라는 거는 매달 한다는 거야? 게이득. 여러분들의 생기와 활력이 넘치는 이월을 응원하여 준비했대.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어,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 어머, 어떡해. 먼저 첫 번째 손에 집히는 거 꺼내봤어요. 힐링버드 트리트먼트인데 뿌리는 에센스 형식의 트리트먼트인가 봐. 오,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을 줬단 말이야? 음, 멋져. 오, 뿌리는 순간 손상되어 엉킨 모발을 빠르게 풀어주고 열 손상으로부터 보호해주는 no wash 앰플 트리트먼트. 어, 젖은 모발에서 뿌리래요. 젖은 모발. 나 지금 젖지 않았는데 한번 뿌려볼까? 내가 맨날 염색하고 탈색하고 고데기하고 이래가지고 머리가 엄청 상해 있거든. 오, 이거 정말이지. 뿌리는 순간 너무 많이 뿌렸나? 약간 떡진 느낌인데? 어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떡 졌는데 이거? 아씨, 떡 졌는데? 아이씨. 여러분, 힐링버드 트리트먼트 쓰시려는 분들 멀리서 한 두 번만 뿌리세요. 나처럼 잔뜩 뿌렸다가는 백 일 정도 머리 안 감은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어, 근데 확실히 부드러워지는 건 있다. 그 머리 젖어있는 상태에서 뿌리면 효과 좋을 것 같아. 향도 좋고 약간 인위적인 향은 아니에요. 하... 다음. 아이씨. 아이씨, 떡 졌어. 씨. 아이씨. 선크림이네요. 선 에센스. 그 선크림들은 백탁 현상, 무겁고 막 밀리고 약간 이래서 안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선크림 잘 안 바르거든? 근데 선 에센스라고 되어 있는 애들 조금 그나마 초라고 생각하고 조금 바르기가 편한데 얘 이름이 선 에센스네요. 어, 엄청 묽고 오! 향은 그냥 무향에 가깝고 이렇게 했더니 그냥 없어져 버렸어요. 나 선크림 잘 안 챙겨 바르는데 이거 한번 써봐야겠다. 마무리는 촉촉하지 않고 바른 게 남아있는 정도? 마무리감도 좋은 것 같아. 아! 러쉬? 러쉬? 뭐가 들어있지?
하, 러쉬 스멜. 어, 스크럽! 이름이 스크럽, 스크럽, 스크럽인가 봐. 스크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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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스크럽. 수분 각질이 달아날 때까지 스크럽 해주세요. body scrub인가? 얼굴에 하는 건가? 이름에서부터 용도를 분명하게 알 수 있는 스크럽, 스크럽, 스크럽은 내가 봤을 때 이거 만든 사람 이름 짓기 귀찮았던 것 같은데? 그냥 아, 이거 뭘로 할까? 스크럽이잖아. 아, 스크럽해! Blackcurrant와 blackcurrant가 뭐야? 라임의 상큼한 과일향과 fresh한 소나무 향기가 목욕 시간을 더욱 즐겁게 <laughs> 도와줍니다. 손이나 스펀지에 덜어 거품, 거품이 난다고? 숯 같아. 레몬 향이 나는데? 레몬 맞나? 라임. 이거 거품을 낼 수도 있고 직접적으로 스크럽하여서 쓸 수도 있다고 하네요. 아, 부드럽게 원하면은 샤워젤처럼 이렇게 쓰고 거칠게 스크럽하고 싶으면 직접적으로 문대라고 되어 있네요. 러쉬 패키지는 언제 봐도 간지가 나. 종이 박스에서 맡았던 향기는 이 옥수수 냄새였어. 다음 에뛰드하우스 스킨글로우 에센스 쿠션. 처음 보는 앤데? 출시 전인가? 아니면 출시됐는데 내가 몰랐던 건가? 오, 스킨글로우. 오. 되게 고급스럽네요. Double lasting glow 그 느낌이 나는 패키지인 것 같아요. 새 거울을 볼 때마다 항상 자괴감이 드는 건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세상 제일 화질 좋은 카메라로 찍은 걸 보는 기분이야. 영양 에센스 성분이 함유되어 촉촉하고 탱글탱글한 수분 윤기 피부로 연출해주는 글로우 쿠션. 미용. 뭐야? 아, 에뛰드 골고루 좀 넣어주시지. 일단 묻혀볼게. 화장한 지 오래돼서 약간 기름이랑 이렇게 유분이 돌고 있는데 음, 광이 엄청나. 여기는 그냥 내 원래 기름. 근데 이거는 만들어낸 기름. 오. 와, 진짜 광 대박이다. 이거 커버력은 그냥 아예 없는 마이너스 수준이고 광 글로우한 촉촉함 얘가 오히려 내가 가지고 있는 파운데이션을 가져가는 느낌? 양을 더 많이 해서 발라볼게요. 와, 대박이야. 광이 엄청난데? 이거 뭐야? 이거 그냥 저 온천하고 나온 사람 같은데? 나 살면서 써본 쿠션이나 베이스 중에서 제일 촉촉한 것 같아. 이거 봐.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바른 직후의 피부 표현도 중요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의 무너짐, 지속력 이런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쿠션의 첫인상은 정말 너무 놀랍도록 광이 많이 난다는 거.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얘는 지속력이 좋을 것 같은 느낌은 안 들거든요. 일단 수정용으로는 괜찮을 것 같고 피부는 좋아 보이는데 지속력은 글쎄 썩 좋을 것 같은 느낌은 안 들어요. 근데 이거 단독으로 쓰기는 조금 그렇고 파우더 처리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머리카락 엄청 붙겠다.
여러분, 그 브이디엘이 매해 팬톤이 정한 올해 컬러 그걸로 이제 제품을 만들어내는 거 알고 계시나요? 난 작년에 울트라 바이올렛 컬렉션 할 때 이거 제품 너무 좋아서 너무 예뻐서 사버렸거든. 울트라 바이올렛. 십구 년에는 리빙 코랄이라는 컬러가 올해 컬러로 선정이 됐잖아요. 리빙코랄 제품이 왔네요.
촉촉하고 맑은 발림성과 뭉침없고 보송한 마무리의 리퀴드 블러셔.
올해는 촉촉한 베이스가 유행인가? 패키지는 이렇게, 이렇게 매트하고 되게 새끈하니 예뻐요. 한번 발라볼까? 컬러감이 잡히려나? 지금 내가 보기에는 잘 보이는데 카메라에선 잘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어요. 중간에 한 번만 더 발라볼게요. 보통 이런 리퀴드 치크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바르거나 이렇게 해서 바르면 밑에 베이스가 벗겨져 나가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컬러감은 내가 봤을 때는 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확실한 건 아니지만 가을 웜 톤으로 추정하고 있거든요. 흰기 섞인 거 잘 안 받는 분들 있잖아요. 난 특히 안 받거든. 근데 흰기도 그렇게 많이 없고 오히려 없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되게 맑게 올라오는 블러셔라서 코랄이 어려운 사람들, 코랄이랑 안 친한 사람들도 코랄 치고는 도전하기 쉬운 컬러감인 것 같아요. 어머 세상에, 이게 뭐야? 어머! 틴트 열 가지 컬러가 다 왔고요. 그리고 얘네는 글리터 같아요. 약간 봄 느낌이 나는데 쨍쨍하게 튀어오르는 비비드한 컬러. 멘톨 성분, 성분으로 주름은 매끈하게 기분까지 플럼핑. 어, 약간 플럼핑? 좀 싸한 느낌이 있나? 이제 봄이고 여름이 다가오니까 생동감 있는 컬러들로 주-, 구성이 돼 있나 봐요. 엄청 쨍쨍한, 쨍한 색감의 패키지예요. 이름도 역시나 에뛰드 같은 귀여운 이름이네. 냄새가 호텔 비누향 같은 느낌? 컬러는 엄청 선명하게 올라오는데 두껍거나 요플레가 있는 그런 느낌으로 발색이 되진 않아요. 아삭탱글 햇사과. 사과치고는 딸기에 가까운데? 좀 핑크기가 도네요. 방울탱글 토마토. 얘는 오렌지 레드 컬러겠지? 얘도 마찬가지로 광택감이 좀 있는 거 봐서는 올해 메이크업 트렌드는 광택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흔하게 사람들이 쉽게 쓸 수 있는 컬러 같아요. 동글탱글 애플 수박. 애플 수박은 뭐야? 카메라가 중간에 꺼져가지고 애플 수박 얘기하고 있는 거 안 담겼어. 아유, 방금까지 내가 꺼진 카메라에 대고 했던 얘기를 처음 한 얘기처럼 다시 해보겠습니다. 찰칵. 동글탱글 애플 수박? 애플 수박이라는 게 따로 있나? 어? 이게 애플 수박이라고? 어? 이건 애플 수박이 아니고 복숭아 아니야? 수박은 빨간색인데 이건 너무 코랄 아니야? 내가 모르는 애플 수박이 따로 있나? 애플 수박... 아! 애플 수박이라는 게 따로 있네요, 여러분. 그치만 애플 수박은 수박색인데 이건 복숭아색이고 에뛰드 작명가 여러분들이 수박색이 뭔지 모르시나 본데 복숭아색으로 이름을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까지가 아까 했던 얘기였고 체리를 발색하고 있었는데 카메라가 꺼진 걸 알았어요. 어? 쫄깃탱글 통조림 체리? 통조림 체리는 약간 불량식품 맛이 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체리색이라고?
에뛰드 직원분들 과일을 안 드셔보셨나? 까지가 아까 했던 얘기였습니다. 근데 진짜 에뛰드 과일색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컬러들 같은 경우에는 봄에 지금 다 어울리는 상큼한 색? 그러니까 요즘 로드샵 약간 좀 채도 낮은 무난한 컬러들만 계속 내고 있었잖아. 질린다라는 느낌을 좀 받고 있었어. 근데 오, 에뛰드 이건 아주 에뛰드스러운 틴트 잘 낸 것 같아요. 빵빵 탱글 풍선껌. 절대 안 쓸 것 같은 컬러가 나왔네요. 약간 딸기 우유 같은 색? 절대 나는 이 입술에 근처에도 못 얹게 할 것 같은 색인데 블러셔로 쓰면 예쁠 것 같긴 해요. 맑게 펴바르면 발색이 예뻐서. 자몽 이거 오렌지 아닙니까? 너무 오렌지인데? 톡톡 탱글 자몽. 맞아, 이건 자몽 맞아. 자몽 컬러 같네요. 이것도 무난하게 잘 쓸 수 있는 한국인들이 선호하는 오렌지 컬러인데 레드가 조금 섞인 오렌지네요. 이거는 진짜 이름 잘 뽑았다. 이거야말로 감귤이지. 그렇지. 나 이런 귤 컬러 되게 좋아해. 상큼해 보이잖아. 컬러 되게 예쁘네요. 얼린 연식. 아, 나왔다. 여러분 이런 베이지 컬러의 틴트들은 쌩얼에 바를 때 혈색 주기 되게 좋아요. 어, 이 컬러 괜찮다. 내 스타일이야. 가을 겨울에서 쓰던 그런 채도 낮고 딥한 컬러가 아니라 봄에 어울리는 베이지임에도 불구하고 상큼한 컬러예요. 달콤 탱글 산딸기. 나 이런 컬러 좋아해. 약간 플럼빛, 플럼핑크? 비비드한데 뽀얀 느낌이 있어서 봄에 바르기 되게 상큼하게 예쁜 컬러예요. 오, 되게 색깔 괜찮다 다들. 어, 얘도 마찬가지로 딥한 자주빛 플럼인데 이거 제품 특성상 얇고 맑은 컬러로 발색이 돼요. 쫀쫀한데 얇아서 팔 수 있는 색깔을 입술에서 맑게 올려줄 것 같아. 지금 오늘 바른 컬러랑 비슷한 걸 발라봅시다. 진짜 올해 트렌드가 글로우인가 봐. 왜 이렇게 다 촉촉하지? 토마토 한번 가볼까? 입술에 오, 약간 싸한 느낌이 있어요. 어, 민트. 오. 어, 지금 물티슈로 한번 쓱 닦아봤는데 그 원래 제품이 가지고 있는 기본 컬러 있잖아요. 그 컬러대로 착색이 되네. 다 핑크로 착색되잖아. 그런 건 없네. 신경을 썼는데? 어, 체리가 제일 핑크라 그런가 봐. 착색이 제일 심하네. 음, 플럼핑 효과가 있어서 그런지 입술이 약간 초반에 싸한 느낌이 있어요. 치약 입술에 묻은 느낌? 약간 거슬리는 정도는 아닌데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거슬릴 수 있겠네요. 패키지만 너무 에뛰드스러운 거 빼고는 제품 자체는 좋은 것 같아요. 코드에서 나온 글리터네요. 블링 키튼, rose gold, silver dust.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 같지 않습니까? 키튼 카르마 rose gold retro diamond dust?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 같지만 그런 걸로 합시다. 모르는 척 합시다. 심지어 패키지도 비슷해. 근데 예쁘다. 근데 발색 자체는 키튼 카르마가 아니에요. 스틸라 글리터들 같은 경우에는 그 호일광이 강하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호일광만 강하지는 않은데 오히려 얘가 좀 더 키튼 카르마에 가까운 느낌? 얘는 약간 푸른 펄감도 같이 섞여 있어서 바르기 어렵겠다. 그중에서 제일 무난한 컬러는 이거네요. 로즈 골드. 눈에 한번 발라볼까?
발림이 되게 좋아요. 펄이 막 뭉치거나 그런 게 없어서 얘는 많이 발라도 부담스럽거나 과함은 없는 것 같아요. 양 조절하기는 조금 쉬울 것 같고 헉, 반짝임이 장난 아닌데? 이거 어떡하지? 와, 이거는 반짝임이 장난이 아닌데? 오늘 받은 키트들로 내일 한번 메이크업 해볼게요. 어떤 얼굴이 나올지 한번 두고 봅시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제품 선물해주신 콜랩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걸로 예쁘게 화장할게요. 그리고 더 좋은 컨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내일 화장해야지.
네, 다음날의 옥개입니다. 힐링버드 트리트먼트를 머리가 아직 축축할 때 뿌려줍니다. 요즘 저거 아주 잘 쓰고 있어요. 디어 클레어스 선 에센스를 얼굴 전체에 발라줍니다. 선크림 느낌 없이 가벼워서 기초처럼 잘 챙겨 발라주고 있어요. 자, 더러워진 글로우밤이네요. 한번 슥 닦고 글로우밤! 옥개는 이거 없으면 화장 못하죠. 요즘 손이 자주 가는 루나의 베이스. 쿠션이 촉촉하니까 피부톤을 한번 화사하게 밝혀주고 시작할게요. 밀가루가 됐네요. 목에도 발라주고 스킨 글로우 쿠션. 얼굴 전체에 두들깁니다. 머리를 넘기는 옥개가 예뻐서 그만 편집 못한 장면. 자, 다시 두들깁니다. 첫 인상 때 말했던 것처럼 지속력이 썩 그렇게 좋진 않아요. 무너짐도 예쁘진 않고요. 근데 수정용으로 건조해서 들뜬 부분을 가볍게 두들겨주면 예쁘게 수정이 돼서 요즘 종종 사용하는 편입니다. 수정용으로 추천! 이렇게 촉촉한 피부로 나가면 세상 먼지 머리카락 다 붙고 난리 나니까 파우더로 슥슥 고정해줍니다. 슥슥, 헤어라인도 슥슥. 자, 내 빛나는 피부를 보아라. 쉐딩에 들어갑니다. 이 순간만큼은 거의 조각가. 진지하고 엄숙한 태도로 코와 턱을 깎아줍니다. 요즘 찐 살을 커버하겠다는 마음으로 슥슥 턱을 깎아주고 눈썹도 슥슥 그려버리고 슥슥. 마음에 안 드나 봐요. 리퀴드 치크로 발그레한 복숭아볼을 만들어 봅시다. 슥슥. 조금 과하죠? 쿠션으로 경계를 살짝 눌러주고 섀도우를 발라버립시다. 아, 엄마가 화장 적당히 하고 밥 좀 먹으라 그러고 밥을 갖다 주시네요. 아랑곳 않고 계속 섀도우를 발라줍니다. 하던 건 맞아야죠. 배고프니까 한 입. 앙! 아 뜨거! 베이스가 촉촉해서 눈화장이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파우더로 다시 한번 꼼꼼히 픽싱해줍니다. 펜슬 아이라인으로 점막 한번 채워주고요. 내 사랑 너의 사랑 모두의 사랑 킹가 제네럴 키스미 붓펜으로 꼬리를 그려줍니다. 키스미로 그리면 눈 감고 그려도 성공! 자, 대망의 속눈썹. 옥개 눈화장은 구십구 퍼센트가 속눈썹, 십 퍼센트가 키스미 아니겠습니까? 합쳐서 백구 퍼센트. 풀이 마를 동안 에뛰드 비비드 컬러 틴트 애플 수박 컬러를 발라줍시다. 영상에선 레드처럼 나왔는데 실제로는 레드 섞인 진한 코랄색이에요. 마음에 드나봐요. 예쁜 척을 하네요. 아, 입술이 쎄한가 봅니다.
이제 내 사랑 너의 사랑 킹갓 채널 키스미 마스카라를 슥슥 발라줍니다. 뷰러도 하고요. 마무리는 코드의 글리터, 무난한 로즈 골드 컬러고요. 애교살 슥슥 밝혀주고 면봉으로 슥슥 네 번째 손가락에 글리터를 묻혀서 은은하게 바르는 척하다가 통째로 바릅니다. 그치 이거야. 백구 퍼센트 눈화장. 자, 콜랩박스로 만든 오늘의 메이크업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시고 인스타그램 팔로우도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